AI 버블 논란이 전 세계 증시의 폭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코스피에서 이틀째 2조 원이 넘는 매도 물량을 쏟아내는 가운데 개인들이 이를 받아내며 지수를 일부 끌어올렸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단기 조정에 무게를 두며 3,800선을 전후한 수준을 코스피 하단으로 제시했습니다. 시장이 매우 이례적이고 극심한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마켓워치는 시장 긴급 진단으로 시작합니다. 증권부 최민정 기자 나와 있습니다. 최 기자, 이 개인들이 이제는 좀 무서워집니다. 2조 원이 넘게 받아내고 있네요.
네, 국내 증시를 이탈하는 외국인의 자금을 개인들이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장에서 개인 투자자는 3조 원 넘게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나홀로 상승장에서 소외될 수 있다는 이 포모가 하락장에서 매수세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지수 방어에 성공을 하고 있지만 문제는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경우입니다. 개인의 신용융자 잔고가 25조 원으로 외국인의 이탈로 주가 하락이 가속화될 경우 반대매매 물량이 시장에 대거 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후 들어 미국과 중국이 서로 관세 완화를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글로벌 투심을 일부 돌려세웠지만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외인들의 매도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이 반대 매매에 대한 대비까지도 해야 되는 상황이란 얘기인데, 이 계속되는 외인 이탈에 대해서 증권가는 어떤 해석들을 내놓고 있습니까?
네, 증권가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외인의 매도세가 오래 가진 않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먼저 외국인의 매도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까요? 간밤 미국 시장에서 커진 AI 거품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어제와 오늘 국내 증시에서 5조 원 넘게 팔고 있는데요. 현지 시간 4일 뉴욕 증시에서 AI 기반 소프트웨어 업체 팔란티어가 8% 가까이 빠졌고 보시는 것처럼 엔비디아와 AMD 역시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 여파가 아시아 시장으로 번진 건데요. 오늘 일본의 니케이 지수도 장중 5만 선이 붕괴됐고 대만의 자치안 지수도 2% 가까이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도 급락하며 15개월 만에 장 초반 양시장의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실제 이번 주 들어서 외국인의 순매도 상위 종목을 살펴보니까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AI 관련주가 집중돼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450원대를 바라보고 있는 점도 외국인의 증시 이탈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5.6원 오른 1,443.5원에 거래를 시작한 후 보시는 것처럼 1,449.4원까지 올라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장기화로 단기 금리가 올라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외국인 투자자의 대규모 순매도가 지속될 경우 원달러 환율은 1,440원대 후반까지 오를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셀코리아 오래 지속되진 않을 것이라는 게 증권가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오늘 직접 주요 리서치 센터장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추세적인 하락이 아닌 단기 조정이라는 평가입니다. 오히려 현금을 가진 투자자의 경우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설명인데요. 미래에셋증권과 NH투자증권 등 주요 리서치 센터장은 단기간 오른 만큼 조정을 받는 것이라며 다시 상승 흐름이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코스피의 올해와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가 상향 조정됐기 때문인데요. 증권가에서는 올해와 내년 코스피 상장사의 영업이익 전망치를 보시는 것처럼 294조 원, 404조 원으로 높였습니다. 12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 PER 역시 11.3배 수준으로 10월 말 12배까지 상승했던 것과 비교하면 과열 정도도 이전보다 나아졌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단기간 오른 국내 증시의 변동성이 커진 만큼 무리한 신용 투자는 자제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